네, 그러면 모두 발언을 마치고 이제 질의가 들어가는데 모두 발언 마치고 의사진행 발언을 몇 분 듣고 이제 본 그 청문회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후보자님 모두 발언 준비해 주시겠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네. 십 분 이내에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후보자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영호 위원장님 그리고 교육위원회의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 가운데서도 인사청문회를 준비하시느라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여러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으로서의 자질과 업무 수행 능력을 검증받기 위해 겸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교육자로서 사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제가 한결같이 추구해온 목표는 오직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배움과 성장이었습니다. 아이들의 행복한 성장을 돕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처음 교단에 섰고, 세종시 교육감으로 재임하는 동안에도 학교 혁신, 학교 민주주의의 회복과 함께 아이들의 행복한 삶을 최우선에 두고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로서 막중한 책임감으로 두려운 마음이 크지만 그간 교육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재명 정부의 교육 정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서 이제는 대한민국 아이들의 행복한 배움과 건강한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는 고전적인 명구는 인공지능 대전환 시대를 맞이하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은 미래 세대를 이끌어갈 아이들의 성장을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것이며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행복하게 자라도록 돕는 것이야말로 교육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의 배움과 성장을 이끄는 선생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최근 교권 침해로 인해 선생님들이 교육 활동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열악한 근무 여건과 학생 지도의 어려움으로 인해 교단을 떠나는 선생님들도 늘고 있습니다.
저는 공교육 회복을 위해 선생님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을 최우선의 정책과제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고 돌보는데 온전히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선생님으로서의 헌신과 사명감이 존중과 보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교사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경쟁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학교 현장에서 많은 아이들이 과도한 입시 경쟁으로 힘들어하고 있으며 꽃다운 생을 마감하는 안타까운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치열한 경쟁에서 벗어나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서 행동 위기 학생을 위한 지원 체계를 구축해서 학생들의 마음 건강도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공교육에 대한 국가 책임도 강화하겠습니다. 모든 학생이 학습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고 저마다의 속도로 배움을 즐길 수 있도록 기초학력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의 돌봄과 교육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유아부터 초등까지 양질의 돌봄과 교육을 지원하고 이를 위해 지역사회와도 힘을 모으겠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인공지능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융복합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기술 변화를 뒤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앞장서 주도하고 첨단 기술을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문해력과 에이아이 기초 역량 강화를 지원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진정으로 요구되는 생각하는 힘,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인간다운 상상력을 키우는 인문학 교육을 확대하고 학교 시민교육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의 힘으로 지역 혁신을 이끌고 국가 균형 발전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세종시의 교육감으로 근무하면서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국가 전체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수도권의 교육 자원이 집중되지 않도록 지역의 교육 여건을 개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서울의 특정 대학에 쏠리는 과도한 경쟁체제를 허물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자기 지역에서 좋은 대학을 갈 수 있고 졸업 후에도 그 지역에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어 정주할 수 있도록 하는 선순환이 필요합니다.